예, 소개받은 어, 국토부의 백현식입니다. 어, 저희 부에서 추진하고 있는 그 자율주행차 상용화하고 그 다음에 어, 그 연계해서 어, 뒤쪽에서는 저희들이 하고 있는 씨아이티에스에 대해서 좀 어, 간략하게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자료를 좀 편집을 했는데요. 그 부분이 좀 빠져 있어서 제가 좀 스킵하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이천이십 년에 자율주행차 아, 상용화를 목표로 해서 교통 안, 안전 향상 신성장 동청, 동력을 창출하자라는 걸 비전으로 해서 제도 발전, 어, 지원 인프라 확충, 기술 개발 지원, 산업 육성 분야로 해서 지금 상용화하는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우선 첫 번째로, 어, 했던 것이 지금 시험운행 제도를 마련하는 거였는데요. 작년 팔월에 시험운행 허가 제도를 도입을 해서 올해 삼월부터 지금 시험운행을, 어, 시작을 했고요. 처, 처음으로 지난 삼월 초에 어, 현대 제네시스 차가 일 호차로 등록을 해서 지금 현재, 어, 그 시험 도로에서, 어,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 외에, 아, 국제 기준에 맞는, 어, 저희들이 그, 어, 제정하는 데에도 계속적으로 노력을 해서 국제적으로 공조를 해서 그런 것에 지금 반영을 하겠다 하고 있고요. 아울러서, 어, 사고에 대비한 것들이 또 문제가 될 수 있다는 우려가 있어서, 어, 보험 상품 출시하는 것들도 준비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리콜 검사 제도 마련도, 어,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 에, 뭐 앞에서도 말씀을 하셨지만, 어, 이 차로가 구별될 수 있는 수준의 전자지도를 제작, 제작하자라는 목표로 해서 지금 전자지도 제, 제작을 하는 걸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차로 단위 수준으로 위치를 정확하게 측-, 측정할 수 있는 오차 일 미터 수준의 정밀 지피에스 기술을, 어, 지난해까지 연구를 통해서 완료를 했고, 어, 그것들을 통해서 민간으로 이전을 해서, 어, 실제로 실현화될 수 있는 것들을 십팔 년까지 추진하는 걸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 외에 씨아이티에스, 어, 사업을 저희들이 연결을, 어, 진행을 하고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뒤쪽에서 좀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서 지금 <clears throat> 시험 노선은, 어, 작년 하반기에 고속도로 한 개 구간하고 국도 구간 다섯 개 노선을 지금, 어, 선정을 해서 지금 시험 구간을 지정을 해서, 이것은 사실 지금 현재, 어, 완성차 업계, 우리나라에 있는, 어, 업계의 연구소를 중심으로 해서 저희들이 의견을 수렴해서, 어, 접근하기 쉬운 구간으로 해서 지금 지정을 해놨고요. 어, 그 외에도, 어, 케이씨티 구축 등을, 어, 구축을 포함해서, 어, 시범단지를 만들어서, 어, 테스트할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하는 것들을 조성하는 것을 계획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 어, 사이버 보안에 관한, 어, 그런 기준들도 저희들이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어, 이러한 것들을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앞으로 추진하기 위해서, 어, 대학 및 대학원 특성화 과정을 마련해서 관련 프로그램을 개발하는 것하고, 그 다음에 자율주행차 핵심 안전기술 개발을, 어, 포함한, 어, 중장기 알앤디 로드맵을 만들어서 알앤디도 지속적으로 추진하려고 하고 있고요. 어, 이것들의 좀 더 확산을 위해서, 어, 시연 행사하고 그 다음에 경진대회 등도, 어, 예, 계속적으로 좀 추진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어, 제도와 인프라의 정비 등을 통해서, 어, 이천십팔 년 초에 개최되는 평창올림픽을 위한, 어, 고속도로 구간에 접근하는 고속도로 구간에 인프라를 구축해서 시험, 시범 운행하는 것을 저희들이 목표로 해서 지금 준비를 하고 있고요. 어, 그 이후에 이십 년까지, 어, 자율주행차가 상용화된다는 것에 대비해서, 어, 계속적으로 제도를 만들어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앞에 거하고 뒤에 거하고 있는데 이게 지금 합쳐놔 가지고 좀 스킵을 해서 제가 아, 가게 되면 이제 씨아이티에스 부분이 되는데요. 아, 씨아이티에스라고 하는 거는 Co-, Cooperative Intelligent Transport System입니다. 그래서, 어, 협력형, 저희들은 뭐, 어, 차세대 아이티에스라고 이렇게 부르고 있는데, 기본 개념은, 아, 차량에서, 에, 설치된 단말기를, 어, 통해서 차량끼리, 어, 통신을 하고 도로변에 설치되어 있는 인프라, 아, 도로변 장비하고, 어, 통신을 브이투아이 통신을 통해서 전체적인 위험 정보를 공유하는, 아, 그런 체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주요 서비스를 저희들이 열다섯 개를 지금 지정을 해서 그, 어, 그것들을 만들기 위해서, 어, 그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가지고 계신 그 책자하고는 좀 차이 있습니다만 책자 쪽에 나중에 보시면 시범 운행 하는 그 구간에 대한, 어, 그 페이지에 열다섯 개의 서비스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잠, 잠깐 말씀을 드리면 차량 긴급 상황 경고라든가 긴급 차량 접근 경고, 교차로 신호 위반 위험 경고, 그래서 보이지 않는 거에서 발생할 수 있는 위험 요인들을 서로 통신을 통해서 알려줘서 차량들이 제어를 하고 또는, 어, 자율차하고 연계되기 전에는 사람들이 제어를 할 수 있는 그런 정보를 제공하는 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율차하고의 연계는 어떻게 되냐라는 것을 살펴보면, 어, 사실 자동차 센서에서 인식 성능 한계가 현재 이백 미터 정도로 알려져 있어서 그 범위 밖에라든가 아니면, 어, 도심지라든가 아니면 대형 차량 버스나 트럭 같은 걸로 해서 이렇게 차단될 경우에 대한 그 넘어서에 대한, 어, 그, 어, 정보들을, 어, 제공을 하는 것들이 씨아이티에스의 주요 기능들이 되어 있고요. 아울러서 지금 현재 구글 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달고 있는 장비, 센서의 장비 가격이 일억 원 정도가 넘는 것이라고 이렇게, 어, 알고 있는데, 아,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더 센서의 경제성을 확보하는 지-, 그 주변 인프라의 역할을 하는 것을, 어, 저희들이 자율차하고 연계하는 것으로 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 개념은 지금, 어, 자율차하고 씨아이티에스를 연결해서, 어, 합쳐서 가는 그러한 형태의, 에, 그 스마트차를 저희들이, 어, 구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크게 씨아이티에스는 뭐 아까 말씀드린 여러 가지, 어, 서비스 기능이 있습니다. 당초에는 안전, 자동차 운행의 안전을 저희들이 목표로 했-, 했는데 자율차하고 연계하면서, 어, 씨아이티에스가 활용될 수 있는 것들을 크게, 에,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가 자동차의 정확한 위치 이 파악이 굉장히 중요한 문제인데, 거기에서 저희들이 설치하는 이 노변 기지국이, 어, 정확한 위치를 보정해서 정확한 위치를 파악하는데 지원을 할 수 있다라고 이렇게 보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뭐 보이지 않는 지역 또는 음영 지역 같은 데에서의, 어, 그, 어, 그 외부 환경을 인식할 수 있는 것들을 지원하는 것들을, 어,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건 분석인데요. 지금 현재, 에, 현재 자동차를 놓고 본다 그러면 어, 합류부를 기준으로 해서 보면 한 일 킬로미터 정도의 극심한 정체가 일어나고 그것이 삼 킬로미터 정도까지 정체가 계속 발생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자율차로 가게 되면 합류부의 정체는 발생하고 그 이후에는 정체가 발생하지 않는다, 아, 라고, 정체가 줄어든다라고 이렇게 볼 수 있고, 이것이 씨아이티에스가 합쳐지면 합류부에서부터 그 다음에 본선의 운행까지 차량들은 밀집해서 가지만 정체는 일어나지 않고 계속 같은, 어, 흐름으로 이렇게 진행할 수 있는, 어, 그런 형태가 될 수 있을 것이라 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씨아이티에스는, 어, 미국에서 가장 먼저 이천이 년, 삼 년 지나면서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 시범사업까지 쭉 진행을 해오고 있고요. 이어서, 어, 이유에서 계속 진행을 해오고 있고, 저희들은 이천팔 년부터 지금 착수를 해서 지금 현재, 어, 시범사업하는, 어, 그런 단계에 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것은 사-, 당초에 스마트 하이웨이라고 하는 알앤디를 통해서 이천십사 년까지 해서 개발이 됐었는데요. 어, 웨이브 통신 기술을 그, 어, 알앤디를 통해서 개발을 했고, 그 다음에 도로에 이러한 돌발 상황을 감지할 수 있는 레이더 시스템을 개발을 했고요. 그 다음에 array 카메라를, 어, 이용해서 도로의 돌발 상황을 감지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개발을 했고, 그 다음에 지금 한 차로씩 다닐 수만 있는 그 하이패스 톨게이트를 다차로로 해서, 어, 측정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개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십삼 년에 세운 기본 계획에 따르면 어, 이천삼십 년까지 해서 단말기는 칠십 퍼센트를 보급을 하고 전체 고속도로 백 퍼센트를 포함해서 전체 도로의 삼십 퍼센트까지 이러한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을 지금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시범 사업을 하고 있는데요. 시범 사업은 대전시하고 세종시의 시가지 도로하고 그걸 연결하는 도로, 어, 구-, 고속도로하고 국도를 중심으로 해서 팔십팔 킬로미터에 걸쳐서 지금, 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주요 내용은, 아, 관련된 아까 말씀드린 그런 서비스를 개발을 하고, 그 다음에 이거 진행하고 있는 사업들에 대한 타당성을 검증을 하고, 그 다음에 뭐 인증기준, 법제도 같은 그러한 기반을 만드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어, 여기 보시면 아까 그 열다섯 가지의 서비스 내용들이 이렇게 있고요. 지금 지도상으로 보면 세종시, 저희 청사는 이쪽에 있습니다만, 이쪽하고 대전시의 대덕구를 중심으로 한 시가지 도로, 그 다음에 연결도로를, 어, 내용으로 하고 있고요. 그것들을 좀 더 보완하기 위해서 스마트 자율협력 주행 도로 시스템 개발이라고 하는 알앤디를 현재 지금 추진 중에 있는데, 어떻게 아까 말씀드린 씨아이티에스하고 그 다음에 자율주행차하고를 연계를 해서 전체적으로 이 안전과, 아, 그 다음에, 어, 효율적인 운행이 가능할 수 있도록 하는가 하는 것들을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궁극적으로는, 어, 영동고속도로 신갈 호법 아이씨까지 해서 테스트 베드를 구축하는 걸 목표로 하는데, 이것이 아까 말씀드린 평창올림픽 때 시범도로로 운영되는 그러한 노선이 되겠습니다. 예, 이상으로, 어, 제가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과장님 감사합니다.